에서 깜짝 이벤트가 있었습니다. 느닷없이 수백 명의 사람들이 모여 K-팝에 안무까지 맞춰서 췄는데요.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뉴욕 도인태 특파원입니다.
뉴욕 맨해튼 센트럴파크에 200여 명의 한류 팬들이 집결했습니다. 3355 모여 준비한 춤 동작을 연습한 뒤 K-팝에 맞춰 본격적인 플래시몹 시위에 들어갔습니다. 준비해온 피켓과 포스터에서도 확인되듯 이들의 요구는 단순하고도 분명합니다.
If Paris, France, and Europe can get a concert, why hasn't NYC had a concert yet?
여기로 오세요. Please come to America.
한국의 평창이 동계올림픽 개최지로 선정됐다는 소식에 열광하는 모습에서 한류의 위력을 실감하게 됩니다. 같은 시각 LA의 헐리우드 지역에서도 같은 요구를 담은 플래시몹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I mean, maybe if they don't come, this, like, then yeah, we'll probably do another flash mob for some time.
대중문화의 최강국이라는 자존심을 지켜온 미국도 한류의 거센 열풍, 그 영향권에 들었습니다. 뉴욕에서 MBC 뉴스 도인태입니다.